정부의 긴축재정 기조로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이 줄면서 내년도 교육재정도 빠듯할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시도교육청들의 예산 편성에도 비상이 걸렸는데요. 이런 가운데 서울교육청이 십조 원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 새로 취임한 정근식 교육감의 정책이 본격적으로 반영될 수 있는 예산이어서 어떤 청사진을 담았을지 특히 관심이 쏠렸는데요. 먼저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네, 취재 기자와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금창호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정근식 서울교육감이 취임 이후에 처음으로 또 시의회에 나가서 시정연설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예산뿐만이 아니고 내년도 정책 방향에 대한 구상도 밝혔는데요. 어떤 내용들이 나왔습니까?
네, 일단 정근식 서울교육감은 이 교육 체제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생성형 인공지능이 급격히 발전하고 또 학령 인구는 갈수록 주는 데다 이 사회 구성원들 사이 갈등도 심화되고 있는 상황 때문입니다. 이 그러면서 가장 먼저 학생들의 튼튼한 기초학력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특히 문해력, 수리력 진단검사를 활용해 이 학력 미달의 원인을 복합적으로 분석하고 또 그에 맞는 학습 안전망을 제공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 학교 내 폭력을 없애겠다고도 약속했습니다. 특히 학교 폭력과 디지털 범죄에 학생들이 노출되지 않게 보호하고 또 교사들이 안심하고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도록 교육 활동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이 안정적인 예산을 확보를 해서 질 높은 학교 교육이 실현될 수 있게 지방 교육 재정을 지키겠다고도 다짐했는데요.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학령 인구가 감소하니 교육 재정을 줄여야 한다는 주장은 국가의 미래를 포기하겠다는 말과 비슷합니다. 학생이 우리의 미래이기 때문입니다.
네, 최근 고교 무상교육 예산 지원 특례 기준이나 이 담배세 지방교육세 일몰 등 이 교육예산 삭감 위기를 염두에 둔 발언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이 뭐 국회도 그렇지만 시의회도 예산 정국입니다. 이 서울시 교육청도 내년도 예산안 제출을 했는데요.
여기에 또 정교육감의 청사진이 담겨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내용이 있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 사실 어떤 정책이든 사실 정책을 뒷받침할 수 있는 예산이 없으면은 추진이 상당히 어렵거든요.
네.
이 정교육감이 공약을 지키고 싶어도 돈이 없으면 실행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 내년도 서울시교육청 예산은 올해보다 삼 퍼센트가량 줄어서 십조 팔천백이억 원 편성이 됐습니다. 이 시의회 논의 과정에서 일부 조정이 될 수는 있습니다. 사실 이번 예산안 준비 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는데요. 지난달 십칠일 취임 이후에 예산을 기획해야 할 시간이 이 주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번 예산안에는 정 교육감이 선거 기간 강조했던 내용들이 일부 포함이 됐습니다. 대표적인 게 정근식 교육감의 일 호 결재 사안인 서울학습진단치유센터 설치입니다. 기존에 서울지역학습도움센터의 진단, 지원 기능을 강화해서 다양한 특수 요인으로 학교에서 지원하기 어려운 학생들을 집중적으로 돌보는 기관입니다. 이 센터에서는 이 난독, 난산, 경계선 지능 등 특수 요인별 집중 대상 학년을 지정을 해서 심층 진단을 하고 또 각 상황에 맞는 맞춤형 지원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내년도 권역별 운영을 시작을 해서요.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스물다섯 개 자치구마다 하나씩 센터를 설립하는 게 목표인데 일단 내년에는 칠억 오천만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또 정교육감이 많이 언급을 했던 게 사실 기반의 역사교육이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서울시교육청 역사교육위원회를 설립하고 역사교육자료센터도 건립하겠다고 약속했었는데요. 이런 역사교육 관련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서 내년에 이억 원을 배정했습니다. 또 정교육감이 힘줘서 말했던 게 시민과 함께하는 학교 자치였는데요. 이를 위해서 이 교육지원청에 서울교육플러스위원회를 설치하고 이곳에서 학교 운영위원회와 이 지역사회가 함께 학교 자치를 논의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이를 위해서 일억 칠천만 원을 내년에 사용합니다.
네, 전체 규모에 비해서 이 공약 추진에 사용되는 비용은 조금은 적어 보이기도 합니다. 이 밖에 또 이 중점적으로 추진하는 정책들이 있을까요?
예, 일단 정근식 교육감은 사실 그 조희연 전 서울교육감의 정책을 이어가면서 이 교육 현장에 큰 혼란이 없게 하겠다 이런 말도 또 상당히 좀 여러 번 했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번 예산안에도 기존에 추진되던 정책들이 상당수 담겨 있습니다. 어, 조 전 교육감은 이 기초학력을 강화하면서 이 서울형 기초학력 진단 도구를 개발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었습니다. 이 서울시교육청은 문해력, 수리력 평가와 어, 도구 개발에 그래서 십칠억 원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예, 또 늘봄학교와 방과후 학교 운영에도 구백억 원 넘게 들여서 학부모들의 돌봄 부담을 덜 예정이고요. 또 미래교육 체제로 전환을 하기 위해 디벗으로 대표되는 스마트 기기 보급도 꾸준히 이어갑니다. 이 기기 보급에 천육백오십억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또 폭력으로부터 안전한 학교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노력도 계속 이어갑니다. 이를 위해서 학교 폭력 예방에 삼십육억 원, 교사의 교육활동 보호에 이십칠억 원을 사용합니다.
올해 세수 결손으로 교육재정도 상당히 불안한 상황인데요. 그래서 정 교육감은 남는 예산이 많은 사업과 행사성 사업을 과감히 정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내년도 축소된 위기 예산을 기회예산 또 책임 예산으로 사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위기 예산이지만 기회 예산 그리고 책임 예산으로 사용하겠다. 그런데 사실 교육감이 직접 위기를 언급한 만큼 지금 교육재정 많이 어렵습니다. 특히 고교 무상교육 예산을 두고 또 정부 여당, 교육청 간 입장 차이도 큰 상황인데요. 정근식 교육감이 여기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혔죠.
예, 그렇습니다. 그 말씀하신 고등학교 이 무상교육 시범 사업은 이천십구 년에 실시가 됐었습니다.
네.
예, 이때 전체 재원에서 국가와 교육청이 각각 사십칠 점 오 퍼센트를 부담하고 나머지 오 퍼센트는 지자체가 내는 걸로 결정이 됐었는데요. 예, 지금까지 고등학교 전체 학년 지원을 기준으로 구천억, 구천억 원의 예산이 국가가 지원을 했었습니다. 예, 하지만 이거는 특례 규정이었어서 올해로 효력이 종료가 됩니다. 예, 현재 국회 교육위원회 더불어민주당이 고교 무상교육을 국가와 지자체가 삼 년 더 지원하도록 하는 법안을 소위원회에서 야당 단독으로 통과시켜 여야 갈등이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갈등 서울시의회와 서울시 교육청 사이에서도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정근식 교육감은 고교 무상교육 예산의 국가 지원이 계속돼야 한다는 입장인데 서울시의회가 이를 서울시 교육청 예산 안에서 해결하겠다고 오늘 밝혔기 때문입니다. 우선 <clears throat> 정 교육감은 최근 낸 입장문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세입 예산은 삼천오백억 원가량 줄여서 편성하고 있다며 내년도 시설비는 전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삭감했고 교육사업비도 무상급식, 누리과, 누리과정, 인건비성 경비 등 필수 경비를 제외하고 삼십 퍼센트 이상 삭감하고 있다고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이런 어려움 때문에 국가 지원을 명시한 고교 무상교육 지원 특례가 당분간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서울시의회 최호정 의장은 학부모들이 고교 등록금을 내게 하는 일은 결코 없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서울시교육청이 고교 무상교육을 책임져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서울시의회는 국회와 중앙정부의 움직임을 지켜보되 먼저 서울시 교육청 재원으로 고교 무상교육이 차질 없이 지속되도록 이번 교육청 예산에 반드시 반영할 것입니다. 시민들께서 주신 소금, 소중한 세금으로 고교 무상교육은 흔들림 없이 실시됩니다.
네, 최 의장은 또 이 정근식 교육감이 이렇게 고교 무상교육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에 대해 이 공공기관 내 협의를 통해 풀어야 할 문제를 굳이 쟁점화해서 국민들에게 혼란과 불안감을 야기했다며 유감을 나타냈습니다. 이 조희연 전 교육감 때도 이 서울시의회와 서울시교육청은 예산을 두고 상당히 부딪혔었는데요. 이 정근식 교육감의 남은 임기 기간에도 이런 갈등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일단 청사진은 발표가 됐고 이제 의회와의 조율이 남아 있습니다. 사실 두 기관이 그동안 참 갈등도 많았는데 지금 정말 어려운 상황인 만큼 우리 학생들의 안정적인 교육을 위해서 좀 적극적으로 소통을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금창호 기자 잘 들었습니다.